안녕하세요, 선다입니다. 오늘은 그 오늘 마플님 그 시, 시간 가서 제가 좀 그 떴거든요. 마플님이 캠을 사셔갖고 캠 키고 방송을 하시는데 제가 여기 가갖고
트위치 가신가 봐.
일 대일을 했어요. 제 현황을 알려드린 거거든요 지금. 음, 근데 마플님 되게 잘해줬어. 그래서 그 마플님 넉백 되는 거
아저씨랑 아저씨랑 게임할 때는 제대로 해야 돼.
제대로 해야 된대요. 퇴물인데. 아, 넉백, 넉백이 안 돼.
아, 개잘해 진짜 이 아저씨.
어, 저기, 저기 잘하는 건가? 봐봐요. 여기서 콤보를 한다니까? 에이, 깜놀했어. 안 먹었어, 안 먹었어.
아니, 왜 안 먹어져? <laughs> 왜?
판이어갖고 진짜 못했었거든요. 전판. 퇴물이어도 못한 판이 있어요. 다 못하는 건 아니야. 음, 여기서 제가 낚싯대가 좀 돌아옵니다. 여기서 낚싯대가 좀 돌아오고, 제가 생각해도 여기 다음 낚싯대가 진짜 잘 된 것 같거든요.
와, 개잘해. 와이씨.
여기 콤보는 내가 생각해도 잘 된 것 같긴 해.
존나 잘해.
여기서 여기서 낚싯대 진짜 잘 건 것 같은데 여기서 <laughs> 제가 생각해도 낚싯대 너무 잘 걸었어.
와, 진짜 왜 이렇게 잘해?
예, 예, 끝납니다.
아.
네, 제 현황이었어요. 한 판 보여주는데 그냥 할게요. 뭐 중간에 편집될 것 같긴 한데. 뭐.